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난 지도 벌써 4개월이 흘렀습니다. 토미 캡틴이라 불리던 그는 MLS 무대에서도 여전히 월드 클래스의 기량과 영향력을 발휘하며 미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역대 최고 이적료를 기록하며 합류한 LAFC에서 손흥민의 활약은 그 어떤 비용도 아깝지 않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대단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개인 능력만 발휘한 것이 아니라 팀 동료들의 경기력까지 끌어올리며 LAFC 전체의 수준 자체를 한 단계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떠난 뒤에 토트넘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손흥민이라는 거인의 빈자리를 채우는 일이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최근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사고와 실수는 잇따르고 팀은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12월은 마치 불안정한 4월과 같은 분위기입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를 정도로 불안한 상황 속에서 팀은 최근 5경기 연속 무승부라는 부진에 빠져 있으며 특히 홈경기 성적은 리그 최하위권에 근접할 정도로 절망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홈경기 승률 최하위는 울버햄튼이며 토트넘은 그 바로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유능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토트넘에 합류했지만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데려온 많은 선수들과 투자에도 불구하고 현재 토트넘에는 경험 부족과 리더십 결여가 눈에 띄는 선수들만 남아있습니다. 과거 손흥민이 주장일 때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장면들이 최근 연이어 나타나고 있는 것도 이러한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팬들과의 충돌입니다. 프리미어 리그 13라운드 풀럼전에서 토트넘이 1대2로 패한 후 경기장에 모인 팬들은 실수를 저지른 골키퍼 비카리오를 향해 거센 야유를 퍼부었습니다. 비카리오는 그동안 비카리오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실수를 해도 팬들의 지지를 받던 팀에 신뢰받는 수문장이었지만 손흥민이 떠나고 성적이 급락하자 팬들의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이에 프랭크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례적으로 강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는 비카리오가 공을 잡을 때마다 야유가 들렸다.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진정한 토트넘 팬이 아니다. 라며 팬들을 향해 불편한 심정을 직접 드러냈습니다. 이 상황은 손흥민의 존재가 팀에 끼친 영향이 얼마나 컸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득점력과 경기력만이 아니라 팀 전체의 안정감과 팬들의 신뢰, 선수단 내부의 분위기까지 손흥민은 한 사람으로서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손흥민의 부재 속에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그가 남긴 공백의 크기를 여실히 체감하고 있는 셈입니다. 경기 직후 포로는 뜻밖에도 팬들에게 인사를 하려던 동료 메리발에게 고함을 지르고 혼자 터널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손흥민이 주장일 때는 경기가 끝나면 항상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이 토트넘의 자연스러운 문화였고 메리발도 손흥민에게 배운 그대로 행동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포로는 갑작스럽게 이런 행동을 보인 것이었습니다. 이유를 찾아보니 포로가 자신의 SNS에 글을 올리며 팬들에게 불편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내가 절대 참지 못하는 것은 팬들이 동료들을 무리하게 대하는 것이라며 비카리오를 비난한 팬들에게 짜증스러운 반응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정말 요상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손흥민이 없으니 이런 황당한 사건들이 곧바로 발생하는 셈입니다. 이미 지난달 7라운드 경기에서도 만더벤과 스펜스가 팬들에게 인사조차 하지 않고 바로 라커룸으로 들어간 적이 있었죠. 이때도 프랭크 감독은 개입하지 않고 팀은 완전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상황이 어떻게든 수습될 것 같았지만 풀럼전에서는 또다시 토트넘 기강이 무너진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토트넘 전문기자 폴 오키프는 현 토트넘 상황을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지금의 토트넘을 마치 휴양 캠프처럼 묘사하며 현 주장이 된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영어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고 팀을 통제하지 못하며 혼란스러운 상황을 지켜보기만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포로 시절부터 부주장을 맡으며 손흥민의 리더십을 가까이서 배웠지만 그것이 실제로 실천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수준의 선수들을 통제하고 팀 기강을 잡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토트넘 출신 레전드 미도라도 영국 스포츠 토크 프로그램에서 토트넘의 현재 위기를 분석했습니다. 그는 지금 스쿼드에서 경기를 이끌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다. 팀의 중심에서 뛰는 부담을 견디지 못하면 그 자리에 설 자격이 없다. 로비킨이나 손흥민 같은 리더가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 중심축 역할을 하는 선수가 사라지면서 팀이 혼란에 빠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부재로 인해 토트넘이 겪는 문제와 혼란은 단순한 성적 부진이 아니라 팀 리더십과 기강의 공백에서 비롯된 구조적 위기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리더십 부재는 곧바로 경기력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단적으로 말하면 팀의 득점 순위만 봐도 그 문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토트넘의 득점 순위는 리그 4위에 올라 있어 그럴듯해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상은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팀 최다 득점자는 히살리송으로 5골을 넣으며 체면을 겨우 유지했습니다. 히살리송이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가장 빠른 득점 페이스를 기록한 것이 사실이지만 남은 시즌 성적에 대한 기대감은 크게 높이지 못합니다. 그 다음 순위는 반도벤, 3위는 로메로가 차지했는데 둘 다 포지션이 센터백이라는 점이 충격적입니다. 로메로는 뉴캐슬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공동 3위에 올랐습니다.
공동 3위라서 두 골을 넣은 선수들이 많지만 텔, 사르, 쿠두스, 존슨, 팔리냐 등 대부분 공격수들은 고르게 두 골씩 기록하며 소박한 득점 분포를 보여줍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와 비교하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는 모습만 보이는 토트넘의 현실은 리더십 부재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사비와 오도베르 같은 공격 핵심 선수들은 존재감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뉴캐슬전에서도 토트넘 공격진은 77분 동안 단 한 번의 위협도 만들지 못하며 완전히 침묵했습니다. 그나마 책임감을 느낀 주장이었던 로메로가 0대1로 뒤지고 있을 때 다이빙 헤더로 간신히 동점을 만들었고 이후 역전을 당하자 후반 추가 시간에 놀라운 오버헤드킥으로 극적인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극적인 장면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분위기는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이 있을 때 뉴캐슬과 4대1 대승을 거두었던 기억이 팬들 마음속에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2023년 12월 손흥민이 뉴캐슬전에서 골을 넣으며 시원하게 승리한 기억과 비교되면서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하고 연패를 당한 사실이 팬들의 기대를 더욱 무겁게 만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토트넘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하루라도 빨리 손흥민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손흥민의 출전이 예상되는 리버풀전 티켓 판매입니다. 티켓은 순식간에 거의 매진됐고 손흥민 효과가 더해지면서 가격까지 급등했습니다. 이러한 티켓 판매 상황은 토트넘 구단에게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최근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진출에도 불구하고 홈 경기장의 흥행에는 실패하며 관중을 제대로 끌어모으지 못했기 때문에 손흥민 복귀에 대한 팬들의 기대와 티켓 판매 현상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구단의 재정과 팀 분위기 회복에 큰 의미를 갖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르트문트전 티켓이 가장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되자 토트넘 측은 티켓 가격까지 낮춰 팬들을 유인하려고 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의 존재가 팬들과 구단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손흥민이 돌아온다는 소식 하나만으로 티켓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사실은 토트넘이 과거 얼마나 중요한 선수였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한다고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팀에 적응하지 못했더라면 다른 클럽에서 다시 영입을 시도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팀에 녹아들었고 이전 토트넘 시절과 다르지 않은 활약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MLS 무대에서도 뛰어난 성적과 인기를 동시에 얻으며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토트넘이 이 총체적인 난국에서 어떻게 탈출할지 여부입니다.
손흥민이 떠난 이후 겪고 있는 혼란과 리더십 공백, 공격력 저하 등 문제를 이번 시즌 동안 어떻게 해결할지 팬들과 축구 관계자들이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팀의 재정과 팬들의 신뢰, 경기력 회복까지 모든 요소가 얽혀있는 상황에서 과연 토트넘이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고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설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토트넘의 향후 시즌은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계속해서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